네, 안녕하세요. 일본 둘째 날 아침입니다. 이렇게 저는 아침 일찍 오늘 버스 타러 가는데요. 저는 직장인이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출근길이 낯선데 이렇게 출근하는 사람들 사이에 끼어서 또 아침에 걸어가니까 뭔가 신기하네요. 오, 뭔가 직장인이 된 기분입니다. 엄청 많은 사람들이 출근하고 있습니다. 와, 한국에서도 잘 경험하지 못한 출근길. 제가 진짜 아침 일찍 강연 잡혀 있을 때 말고는 이게 출근길 잘 걸어 같이 합류가 안 하거든요. 합류하더라도 바로 뭐 버스 타고 지하철 타다 보니까 사람들과 접촉할 일이 거의 없는데 오늘 또 신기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. 나름대로. 자, 이제 버스 타러 가겠습니다. 안녕. 일본의 출근길 아침. 와, 출근길이 어색한 1인입니다. 전 출근할 일이 없으니까 아침에 출근하는 모습 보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. 와, 저도 건너겠습니다.